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정입니다. 오늘은 멋진 맥과 행마 문제 세 문제를 준비했고요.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이 위쪽에 있는 흑 다섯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 이 돌을 살리기 위해선 바로 이 바깥쪽에 있는 백돌을 무언가를 잡아야 할 텐데요. 이 백을 잡는 방법이 그 수순들이 쉽게 그려지지 않죠. 자, 근데 분명한 수가 있어요. 자, 과연 어떤 수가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보세요. 자, 저는 바로 정답 설명 드릴게요. 일단 뭐 흑이 건드려야 될 거 바로 요거밖에 없죠. 요 백돌 아니면 요 백돌, 요 둘 중에 하나를 잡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일단 이렇게 단수를 친 다음에 제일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수가 사실 이런 식으로 장문을 씌워서 잡자 하는 건데요. 자, 이게 백이 잘 안 잡히죠. 왜냐면 백이 이렇게 톡 뛰어나가니까요. 여기서 백이 이쪽으로 뛰어나가는 건 좀 위험해요. 이게 바로 잡혀요. 흑이 끼우고 돌려치기, 따낼 때 단수. 백돌을 휘돌이를 치면서 이어서 축까지 연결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백은 사 번으로 이렇게 한 칸이 아니라 왼쪽으로 한 칸을 뛰어야 하는 거예요. 흑이 찌르고 나가서 끊더라도 단수를 치고 계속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결국 이 백이 잘 안 잡히죠. 이 왼쪽에 흑의 약점도 있고요. 자, 그렇다고 십일 번으로 막 이렇게 꾹꾹 눌러 막아가는 것도 사실 잘 안 돼요. 결국 왼쪽 지켜야 되고 요 위쪽에 있는 흑돌이 조금 먼저 위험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식의 두는 게 좀 안 되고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것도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뛰거나 이렇게 한 칸을 뛰거나 해준다면 요거 뻗는 거 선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 이 왼쪽을 끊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장문을 만들어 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런데요. 이것도요. 어, 백이 이쪽 중앙으로 한 칸을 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젖히면은 해결이 돼요. 이걸 젖히게 되면 요걸 끊어봤자 이제 축 장문 다 안 되죠. 결국 흑이 할 수 있는 거는 요 가운데 백의 약점을 끊어가는 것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끊어가 봤자 백이 단수 치고 치고 하면서 나가게 된다면 결국 이 백을 잡을 수가 없어요. 이 오른쪽으로 몰아붙여서 백을 잡고 싶지만 이게 백의 수가 계속 늘어나게 되면서 결국 위쪽에 있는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까지 위험해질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뭔가 단수를 치거나 이렇게 밀거나 하는 수가 잘 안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과연 흑은 어떤 수가 어, 정답으로 준비되어 있을까요? 그 정답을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한 칸을 그냥 뛰는 거예요. 뭔가 좀 묘하죠? 자, 무슨 뜻이냐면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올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흑이 단수, 백이 이 두 점을 만약에 버린다면 흑은 따내는 순간 그냥 살아요. 위아래 두 집이 나죠. 자, 귀도 한 번 더 지켜야 되고. 그래서 백이 두 점을 이어야 되는데 그때 흑이 이걸 딱 막아버리게 되면 요 가운데 네 점이 도망을 못 간다는 거죠. 나가도 이렇게 콱 틀어 막으면서 바로 잡혀버려요. 자, 그러니까 흑이 일 번 자리를 왔을 때 결국 백이 이걸 나갈 수가 없다면 중앙으로 뛰어나갈 수밖에 없는데, 요건 아까 조금 전에 저희 봤잖아요. 단수 하나 치고 끼워서 돌려치기, 회돌이의 형태로 축을 만들어 버리니까 요거는 못 두고요. 결국 백이 나갈 수 있는 거는 이렇게 한 칸을 뛰어야 되는데 이때 요걸 이어버린다면 이제 여기 나가 끊기는 약점, 백이 지킬 때 이렇게 해서 장문까지 잡으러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물론 백이 장문을 못하게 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은 백의 입장에서 여기서 이렇게 꽉 이어주는 거죠. 그러면 흑이 이걸 단수 치고 치고 나갈 때 이제는 장문이 안 되죠. 백이 단수가 되니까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축까지 연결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 이 문제는요, 어, 흑을 완벽하게 그냥 살린다, 이거는 없고요. 결국 이게 축관계가 어, 준비되어 있어야 돼요. 축이 흑에게 유리해야만 이 일 번에 한 칸 뛰는 어, 저런 수가 성립이 되겠죠. 자, 그래서 축으로 해서 이 백의 약점을 어, 이용하는 방법이었고요. 자, 이 변화도에서 또 다른 변화도가 조금 있어요. 뭐냐면은 흑이 이렇게 이었을 때 백이 거기를 그냥 꽉 잇지 않고 만약에 축이 불리하다면 어차피 안 되잖아요. 그럼 이 장면에서 백의 최선은 아마 이렇게 한 칸을 뛰는 게 최선일 거예요. 자, 그때 이제 흑이 이렇게 두 점을 잡겠죠. 여기서 백이 오른쪽을 틀어 막아가는 거예요. 원래 원본 이게 이제 이게 저도 책에서 발췌를 한 건데, 원본은요, 요 오른쪽이 이렇게 안 돼 있었어요. 흑이 이 위쪽에 있는 거를 살려나오면은 이 오른쪽에 있는 흑돌이 싸그리 다 죽어버리니까 이게 살려도 별로 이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문제를 변형을 했던 건데요. 자, 지금 같은 장면에서는 이렇게 흑이 젖혀 이었을 때 살 수가 있어요. 왜냐면 백이 이 흑을 잡기 위해서는 여기나 여기나 양쪽에서 궁도를 줄이고 궁도를 줄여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치중을 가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옆구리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성립이 되죠. 백이 위쪽에 있고 흑이 따내게 된다면 이런 한 점이 이게 금방 잘 안 막히거든요. 계속 이게 뚫고 나갈 수가 있어요. 오른쪽에 백돌이 없다면.
그래서 지금처럼 흑이 살아가는 모습까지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백이 이 번으로 한 칸을 안 떼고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죠. 이것도 역시 요 삼 번 자리 있는 게 어 이제 선수가 되고 백이 도망을 갈 때 두 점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오른쪽이 막혔을 때 똑같이 이거 젖혀 있게 된다면 결국은 백은 이거 붙여서 넘어가자고 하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지킬 수밖에 없고요. 그때 흑이 곡사공의 형태로 살아갈 수가 있다는 거, 요렇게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만약 이 수순 중에서 뭐 이렇게 둬가지고 여기 붙였을 때 이걸 차단을 하고 싶다 하신다면은 요거는 완전 대무리수라는 거 기억해, 기억하셔야 돼요. 흑이 끊어서 나갔을 때 요거 잡으면 중앙 쪽이 이제 거꾸로 잡히게 되니까 이건 좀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보통 이런 모양들은 옆구리 붙여서 흑이 도망을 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고요. 어쨌든 이렇게 이걸 백의 활로를 바로 메어가는 게 아니라 살짝 요 단수가 언제든지 선수가 된다는 거를 어, 보여주면서 그냥 가만히 한 칸을 뛰는 아주 멋진 맥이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정답 수순 여기까지 확인해 봤고요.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넘어갈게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요, 어, 끝내기 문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조금 전에 일 번 문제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린 그러한 맥이 비스무리하게 나와요. 자, 뭐냐면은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여기 백에게 약점이 있어요. 자, 근데 당장 끊어봤자 백이 단수 치고 이어버리면 요 백돌이 잘 안 잡히거든요. 흑이 이 칠 번을 막기 위해서는 단수를 치고 요걸 치고 이어야 되는데 오른쪽을 백이 들어가면서 두 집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흑이 거기 끊어가지 못하고 어차피 수가 안 되니까 뭐 이런 데 들어가갖고 살 수도 없으니까 이제 그냥 끝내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자, 근데 이게 보통 실전에 이런 상황이 나온다면은 대부분은 그냥 이렇게 하고 있고 백도 약점 안 지키면 아까 우리 봤었죠. 갖다 붙여서 이렇게 넘어가는 방법. 요게 있기 때문에 백이 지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일 번짜리 젖혀 있는 거를 선수로 끝내기를 하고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요, 지금 여기서 삼 번을 잊지 않고 백집을 조금 더 부실 수 있는 아주 멋진 정말 재밌는 맥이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실전에도 어, 이러한 장면이라면은 충분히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런 모양들이 한번 써먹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바로 이렇게 갖다 붙이는 맥이에요. 흑이 약점을 지키지 않았는데 갑자기 그냥 붙여요. 엄청 성급한 수죠. 근데 이게 지금 돼요. 한번 볼까요? 백이 당연히 이 흑 한 점을 잡게 되는데 여기서 단수 따낼 때 단수, 이을 때 이걸 딱 이어요.
어, 뭔가 딱 봐도 그냥 수가 났죠. 백이 이 흑을 막으려면 결국 이런 식으로 막아야 되는데 뭐 이렇게 갖다 붙여봤자 젖히는 거, 여기 막던 이렇게 있던 이렇게 잡히니까 수가 더 늘어나잖아요. 결국 이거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야 되는데 딱 봐도 지금 흑 내수, 백 내수예요. 그쵸? 막고 메울 때 그냥 이렇게 쭉쭉 뻗어서 바깥수부터 그냥 쉽게 줄이기만 하더라도 백이 안 되거든요. 자, 그래서 다시 돌아가서 흑이 삼 번 자리를 갖다 붙였을 때 결국 백이 이걸 잡을 수가 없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음, 아, 뭐 요런 데가 이렇게 이어져 있더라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돌려치고 돌려치고 이어서 요 공간이 조금 백이 이렇게 붙여갖고 꽉꽉 메어갈 수만 없다면, 이게 조금 백이 여유있게 떨어뜨려서 다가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면 충분히 성립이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꼭 이게 끊어서 이렇게 나가면서 이 단수가 아니더라도 지금 좀 젖혀서 갖다 붙이는 이런 맥이 어, 아, 안 되는구나. 이게 <laughs> 있으면 안 되네요. 네, 요러, 요게 없어야 되네요. 자, 왜, <laughs> 왜 그런지 한번 볼게요. 아, 제가 이걸 생각을 하고도 설명을 하다 보면은 이 설명하는데 너무 빠져서 그냥 깜빡할 때가 있어요. 뭐냐면 이거예요. 아, 네. 이게 그냥 단수쳐서 잡는 게 아니라 백이 뻗는 수가 참 있네요. 자, 보세요. 여기에 돌이 이렇게 놓여져 있으면은 이렇게 끊어서 두는 게 아무것도 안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끊어서 두는 것도 안 되죠. 잡히니까. 네, 그래서 사 번 자리 쫙 뻗으면 아무 수도 안 돼요. 결국 그냥 잇고 지키고 끝이에요. 자, 근데 지금 모양이 여기 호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사 번을 뻗으면은 이걸 끊어서 나가면서 단수. 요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삼 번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이걸 제가 만약에 깜빡하고 그냥 넘어갔으면 또 댓글로 폭풍 잔소리를 들었을걸요? 아, 이 원장 또 이거 놓쳤다. <laughs> 네, 이렇게요. 자, 네, 이게 되죠, 지금. 이을 때 이렇게 이어가면서 이제 백이 잡혀요. 잡아도 치고 그냥 쭉쭉 뻗어버리면 백은 세수, 흑은 내수니까 어, 백이 수가 한 수 부족하죠. 자, 그래서 어, 어쨌든 이렇게 삼 번 자리를 갖다 붙이는 수가 지금 같은 경우에 성립이 된다 확인할 수 있, 있었고요. 결국 백의 최선은 뭐 잡을 수도 없고 뻗을 수도 없으니까 이 약점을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면 결국 잇거나 호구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뭐 똑같아요. 이어도 흑이 넘어가면 이거 밀고 나가야 되고 호구쳐도 어째 단수치고 있고 이렇게 되는 모양이니까요. 그래서 흑이 여기까지 더 들어갈 수가 있다. 이게 결론이에요. 백이 단수쳐도 있고 어째 더 이상 단수쳐서 뭐 잡을 수 없죠. 밀어도 뻗고 그럼 뭐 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아가고 밀고 그 다음에 이제 잡는 수순까지 마무리가 되겠네요. 생각보다 백집을 정말 많이 부셨어요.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붙여서 어, 더 부실 수 있는 그런 장면도 가끔은 연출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는 어, 요정, 요, 요거는 이제 수상전 문제인데 오른쪽에 있는 백을 잡아야 흑돌이 살아가겠죠. 한 오 급? 그냥 기원급수 오 급 말고요. 뭐 인터넷 급수 한 오 급 정도만 되시더라도 충분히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수읽기를 끝까지 좀 잘 하시긴 해야 돼요. 자, 백을 잡으려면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까요? 자, 정답 수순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이 문제의 정답은요, 이런 곳, 이런 곳 절대 단수 치지 말고요. 먼저 갖다 붙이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이걸 갖다 붙였을 때 백이 이제 있겠죠? 약점을 지키면 이때 이쪽으로 단수를 쳐요. 그리고 백이 이을 때 같이 있는 거죠. 그럼 결국 흑은 네 수, 백은 세 수가 되니까 백이 흑을 뭐 잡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메어가도 먹여치기를 하면서 단수까지 백돌이 먼저 잡히고 있죠. 자, 이게 정답입니다. 자, 항상 정답 수준만 보면은 너무 간단해요. 자, 근데 틀리신 분들은 이제 왜 틀렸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일 번 자리를 두고 이렇게 단수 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젖히는 거랑 뭐 똑같아요. 그쵸? 수순만 조금 달라진 거지, 어, 결과가 같아요. 결국 이렇게 되면은 다음에 이제 급소 자리가 한 집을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그냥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깥에서 메우는 거는 백이 치중을 먼저 딱 들어갔을 때 흑돌이 잡히게 되니까. 치중을 안 가고 단수를 쳐도 되는데 단수는 흑이 패로 버틸 수가 있으니까 웬만하면 패를 안 내고 그냥 잡을 수 있다면 그게 더 좋겠죠. 그래서 치중을 가서 흑이 잡혀요. 그러니까 흑은 이런 모양, 항상 한 집을 만들어가는 게 집을 늘리는 수상전의 급소거든요. 그리고 이제 백이 젖히고 메우게 되는데 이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그냥 뻗는 거는 백이 안 되지만 백은 십 번으로 먹여치기를 하고 단수를 쳐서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결국 이거는 결과가 패가 되겠죠. 그래서 실패. 자, 정답 수순이, 어, 패를 내지 않고 그냥 잡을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어, 정답을 알아봤는데요. 이거 말고 뭐 다른 특별한 변화는 없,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모양이. 뭐 이렇게 두는 것도 그냥 백이 단수를 치고 메워도 되고 그냥 메워가도 되고 어차피 수가 이제 흑이 잘 안 되죠. 요 자리에 흑들이 먼저 하나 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오늘 이렇게 총 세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